지난해 문화체육관광부가 평창 동계올림픽 관련 국제 댄스 영상 콘테스트 홍보 영상을 공개했다가 많은 비난을 받았던 일 기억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문체부가 겨울 스포츠의 마술쇼를 접목한 평창올림픽 홍보 동영상을 선보였는데 이번엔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기태 기자입니다.
고층 빌딩 난간에서 스키복을 입은 남성이 수직 하강하고 광화문 광장에 설치된 도약대에서는 스키점프가 펼쳐집니다. 지난주 평창 동계올림픽 개막을 이백 일 앞두고 문화체육관광부 산하 해외문화홍보원이 공개한 홍보 영상입니다. 세계적 일루셔니스트 유호진이 올림픽 종목인 크로스컨트리와 스키점프 등 네 개 종목을 마술을 통해 표현했습니다. 여름에 즐기는 겨울 스포츠라는 제목으로 공개된 이 동영상은 지난달 이십사 일에 공개돼 일반 대중들로부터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첫날 백십만 건에 이어 지금까지 누적 조회수가 사백만 건을 넘어섰습니다. 지난해 문체부가 평창 동계올림픽 관련 국제 댄스 영상 컨테스트 홍보 영상으로 공개했던 아라리오 평창에 비해 평가가 좋습니다.
작년 거는 뭐 돈은 많이 들였지만 우리나라 정서와는 좀 맞지 않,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작년 거랑 올해 거랑 비교해 봤을 때 그 홍보 영상적인 비용 부분이 아깝지도 않고 확실히 와닿, 와닿는 부분이.
문체부 해외문화홍보원은 세계인들이 흥미를 가질 수 있는 소재를 발굴해 앞으로 평창 동계올림픽을 알리는 데 주력할 계획입니다.
하반기에 저희들이 지금 국가 이미지 소개를 위한 홍보 영상 별도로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이런 계기를 통해서 대한민국 이미지를 국격을 더 높이는 데 집중적으로 그 홍보 영상을 이용할 생각입니다.
홍보 영상이 평창 동계올림픽에 대한 국민들의 관심을 높이고 세계인들의 이목을 끌어들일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G1 뉴스 김기태입니다.